자, 알파벳 대문자, 소문자 4칸, 4줄 영어 공책에 쓰는 것 해보겠습니다. 대문자 A, 뾰족뾰족 A. 자, 알파벳 대문자, 소문자는 여기 있는 밑에서 두 번째 줄 빨간색 선 위에 다 올라와서 살아요. 이걸 땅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런데 몇몇 친구만 이 밑에 줄 지하 2층까지 내려와서 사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같이 쓰면서 알아볼까요? 뾰족뾰족 A. 자, 이렇게 생긴 A도 간혹 있지요. B, 볼록볼록 B. 소문자 B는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볼록. 대문자 C, 소문자 C. 크기만 작아졌어요. 2층에 살고 2층까지 살고 2층까지 살고. 반달 모양 D. 소문자 D는 C 다음에 오는 D니까 C 다음에 막대가 이렇게 붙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이 B랑 헷갈리지 않을 수 있어요. 둘이 닮았잖아요. 그쵸? B는 볼록볼록 B 하고 배가 볼록. D는 C 다음에 오니까 C 쓰고 막대 붙였다고 생각하면 돼요. E는 대문자 E는 이렇게, 소문자 E는 이렇게, 대문자 F는 이렇게, 소문자 F는 이렇게, 대문자 G는 이렇게, 자, C 쓰고 T나 기역을 넣고요. 그 다음에 소문자 G는 둥글게 동그라미 그려서 지하 2층까지 이렇게 내려오면 돼요. 자, 이 친구가 소문자 G가 지하 2층까지 내려오는 친구예요. 자, H는 이렇게 대문자 H, 소문자 H, 대문자 I, 소문자 I, 대문자 J, 소문자 J, 대문자 K, 소문자 K. 자, 소문자 K는 키는 2층까지 올라오는데 밑에만 이렇게 1층에만 살아 꺾어서. 대문자 L, 소문자 L. 아, 소문자 J가 지하 2층까지 또 내려오는 친구였어요. 자, 그 다음 대문자 M, 소문자 M, 대문자 N, 소문자 N. 그 다음에 대문자 O, 소문자 O, 크기만 달라졌죠? 대문자 P, 소문자 P. 자, 소문자 P도 이렇게 지하 1층까지 내려와요. 대문자 Q, 둥글게 하고 막대. 소문자 Q도 둥글게 하고 막대. 얘 둘이 닮았죠, 그쵸? 그런데 P는 크기 작고 1층까지, 지하 1층까지 내려오고 Q는, 소문자 Q는 대문자 Q처럼 둥글게 하고 막대, 둥글게 하고 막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간혹 이렇게 꼬리가 붙기도 해요. 자, R, 대문자 R, 소문자 R, 대문자 S, 소문자 S. 자, 크기만 작아졌어요. 자, 지금 다 땅에 올려서는데 P하고 Q만 지하 2층까지 내려왔죠? T, 대문자 T, 소문자 T. 자, 이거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쓰기도 해요. 자, U, 대문자 U, 소문자 U. 소문자 U는 이렇게 꼬리가 살짝 나오고요. 대문자 V, 소문자 V, 대문자 W, 소문자 W, 대문자 X, 소문자 X, 대문자 Y, 소문자 Y. 자, 소문자 Y도 땅에서 이렇게 마주쳐서 지하 2층까지 내려가요. 다음 대문자 Z, 소문자 Z. 자, 이렇게 A부터 Z까지 알파벳 대소문자 써봤습니다. 참 잘했습니다.